에? 안녕 하십니까? 이야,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는데 물은 혼자 있는. 정말 엄청난 그런, 갑자기 그냥 하다가 발견한 건지 아닌데 발견해서 찍으려고 했습니다. 예. 잘이안 됐네. 아이고, 저건 무슨 요런 것도 있는데 아무튼 하는 방 만드는 방법은요. 아무 블럭이나 꺼내고, 아무 블럭이나 꺼내고, 이거 뭐지? 그냥 피스톨 꺼내고요. 그리고 몰래 이렇게, 그리고 그냥 이렇게, 그리고 아니면 그냥 뭐 물 있는데 하셔도 되고요. 예, 주변 뭐 어라?
I miss you so.
이게 아닌데? 아무튼 이렇게 하고 흐르네요. 아, 왜 니가 나와?
야!
<laughs> 아무튼 다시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다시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리고 웃으면 레버를 부시고, 이제 아래도 부셔도 찬 물속 공간. 옆에 블럭을 써도 자, 아무것도 없죠. 뭐 컴퓨터로 될지는 모르겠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게 아니다. 이걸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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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까만 눈 보며 꿈을 언젠가는 나도 저걸 갖게 될 거야. 색다른 이미지 내 안에 편한 것은 내가 편히 살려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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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걸 레버를 이렇게 당겨주시고
하지마. 내게 안 된다는 사람들은 아니야. 나를 봐.
와다다다 부숴주시고, 좋았어. 이렇게 되면 완성인데요.
내일의 최고 기온은 5도, 그다지 춥지 않음.
그냥 뭐 이렇게 되고, 아, 아무것도 없죠 지금. 뭔가 아주 잘 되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막았다.
누구 전화해요? 어?
오, 반대쪽에서도
언제?
됐다. 역시 요건 안 되나 보네. 네, 뭐 이렇게 하면
아니, 누구?
되겠죠?
태연이가 어디야? 서를 못 온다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어째서 못 온다고?
어디서 물이 흘러오는 거야? 아, 어? 아하! 왠지 알았다. 좀 뭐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요. 뭐 이렇게 해서 위로, 위로, 이렇게 부시면 물이 흘러나오는데 여기서 이렇게 막고 하면 올라가죠. 그리고 캐버려. 캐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하는데요. 그 아래 요 블럭 여기 아래 부분에 바로 설치해 주시면 공중에도 쉽게 할 수 있고, 뭐 아니면은 그냥 아까 뭐 한 방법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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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렇게 하셔서 만드셔도 됩니다.
언제? 태연이가 어째서 못 온다고? 응.
밤이 돼가네.
그게 주사를 맞았어요? 정말로 몇
떨어지면 쾅! 이렇게. 아니 뭐 명령어 블럭으로
어? 누가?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이거 그냥 뭐 명령어 블럭으로 이렇게 안 보이니까 다른 블럭 보면은 그래서 이렇게 뭐 지나가는 것도 있고, 이건 이제 명령 없이 야생에서도 가능한.
3일 직장 서로 있는지. 아, 그때.
뭐, 돼.
아, 그렇게
3일날 뭐,
근데 아쉬운 게, 아이고, 아쉬운 것은, 뭐, 아쉬운 건,
아니, 그렇게
용암은 안 된다는 것.
아니, 송서방이 무슨 3일날 식당 간다지나 말을 하지도 아니,
그리고 만약에 끈끈이 피스톤으로 했을 때는 아직 안 해봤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끈끈이 피스톤으로 해도 뭐 될 것 같은데 물은?
있냐?
어?
다리를 떼어버렸네.
뭐라? 이건 내가 생성했던 게 아니네? 됐다. 이렇게 하면 만들어지긴 하네요. 아주 잘 만들어지군요. 또 뭐 끈끈이 피스톤도 뭐 똑같이 용암을 하면은 뭐 안 되겠죠? 역시 안 되네요. 물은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물은 이렇게 되는데 용암은 안 됩니다. 아,
그러면은,
근데 왠지 이렇게 양쪽을 보고 있으면 되나? 이렇게 둘 다 당기면? 아이고. 틱, 틱 되네요. 두 개로도 할 수 있고요. 두 개로도 막 이렇게 만들 수가 있고. 요 물은, 당연히 물은 못 부수는 거 있잖아요. 물은 못 부수고, 뭐, 잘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네가 알아서 하겠지만은, 다 너무 한번 생각을 해야지.
지금 알아서 지금 녹화를 합니다.
세 번째는 나는 한 개는 들더라.
아우.
그래서 네 엄마가 그 화장, 뭐, 그 맛이 같은 거, 하얀 거 먹을 때, 두 번 먹을 때 좋아지더라.
근데 혹시 또 궁금증이 있어?
그 사람 한 개 어디 갔어?
과연? 어, 이야!
약을 먹었어.
됐다.
두 번째는 아무 생각도 안 하고.
과연 아래에서 간다면 될까? 흐르고 있는데 딱 막아. 딱 보니까 된 거 같네요가 아니네.
그러니까
끌어왔네요.
어차피 가려면은 여기 봐봐.
그러면 무거 그냥 피스톤으로.
내일 오후는 더 복잡할 거란 갖고 그럴 것 같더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래요.
에이! 아, 됐다. 됐다. 그러면은 맞지? 자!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눈이 온다께 한 소리요.
이렇게 물 공중 땡긴 물 명령 없이 고요.
그리고 고속도로는 어찌 댕길 게 더 눈이 낮에는 뭐 그냥
이제 끝입니다.
밤에는 이제 얼어붙게 기아를 미끄럽다.
에헤. 피.
같아.
뭐지? 물이 있었는데 사라졌어. 피, 뭐지? 잠깐만.
내일은 차를 안 지나지.
자, 하지만 마지막.
오래가지고.
진짜 이렇게 하면은 흑요석이 되면서 요게 퍼져 나갈까?
눈이 온다니까.
어? 어? 방금 뭐였지? 갑자기 아무것도 되지 않네? 원래는 또 그냥 사라지나? 돌이 되네. 아, 물난리. 자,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만 일단 더 만들어야 돼. 그리고 참고로 지금 다시 보니까 옆에 블록을 안 설치해도 되네. 아무튼 이렇게 되면 짜리야 하면서 갑자기 그냥 타면서 사라지네? 원래 그런가? 아이고.
알았다, 니가 온다.
어?
나는 저 침대 자고 살아.
흑요석이 안 되고 그냥 사라지는 거였네.
어?
그럼 진짜 끝나겠습니다.
너는 엄마 아빠랑 살래?
끝.